Hi guys, this is Sensibility on today also I'm gonna read Chinese. Actually, my pronunciation is not good well, but can I expect practice make improve me right? Let's see. study, 学习,국어 한리, 경제, 찡제찡제 그녀, 타 안녕하세요. 저는 마딩이고요. 저는 영국인입니다. 당신은요? 니 하오 워 쨔오. 마딩. 워. 是英国人니 나? 아 저는 한나고요. 저도 영국인이고요. 저는 중국어 배우고 있어요. 당신은요? 워 쨔오. 한나. 워. 也是英国人 워 슈에시, 한위, 미나. 저는 경제 배우고 있어요. 그리고 중국어도 배워요. 그녀 누구인가요? 어, 슈에시, 경제, 얘, 슈시한 그녀는 누 그는 이설이고요. 저의 친구예요. 他是李雪。是我朋友。 아, 그녀는 일본인인가요? 她是日本人吗? 아, 그녀는 일본인이 아니고요. 중국인이에요. 她不是本人 talk to chinese oh, today it ended the kicklee good day papa Bye -bye.